한국경제 강훈식 비서실장 UAE 이어 사우디 방문, 방산 세일즈 박차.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그 UAE 지금 방문 중이죠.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전략경제협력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아랍에미리트 UAE에 이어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해 방위산업 세일즈에 나섰다. 지금 사우디 왕세자가 미국과 지금 밀월 관계예요. 뭐 비행기를 37대인가 그 계약 따내서 미국하고 지금 트럼프가 왕세자가 미국 가 있는데 그 사이에 또 우리 한국도 아랍에미리트 옆에 바로 아라비아, 사우디아라비아가 있으니까 중동 각국과 외교 지평을 확대한 글로벌 사우스로 경제 영토를 넓히기 위한 취지의 방문이다. 강 실장은 이날 자신의 SNS에 대통령께서 특사를 파견하시어 친서와 함께 대한민국과 사우디아라비아 간 경제안보 협력을 강화하고자 하신 뜻을 전했다. 그다음에 파리잘 빈 파우르 알 사우드 외교부 장관을 만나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대통령 친서를 전달했다고 적었다. 파리잘 장관은 캐나다에 열리는 주요 20개국 외교장관 회의에 참석한 뒤 귀국해 강 실장과 만났다. 강 실장은 우리나라 방위산업청과 같은 역할인 GAMI 아흐메드 반 압둘라지즈 알 오할린 청장, 압둘라 빈 바르달 사우드 국가방위부 장관과 만나 양국 간 방위산업협력 물론 경제안보 협력 방안에 폭넓게 논의했다. 출장 중인 칼리드 빈 살만 알 사우드 국방부 장관과 전화로 의견을 교환했다고 했다. 강 실장은 주 사우디아라비아 대사관에서도 하루 만에 이 정도 최고급 인사를 만난 사례가 있었을까 싶다고 덧붙였다. 지금 그 사우디 또 왕세자는 미국과 37대 뭐 비행기를 계약했다는 보도가 있어요. 앞서 강 실장은 지난 16일 UAE에서 모하마드 빈 자예드 알 라히안 UAE 대통령 만나 이재명 대통령 친서를 전달했다. 17일부터 UAE에 국빈 방문하는 이 대통령보다 먼저 찾아 양국 협력의 기틀을 닦기 위한 행보로 풀이된다. 강 실장은 UAE에서 국부 펀드인 무바달라 등이 투자해 설립한 인공지능 및 첨단기술 전투 투자회사를 찾았다. 하정우 대통령실 AI 미래기획수석도 강 실장의 UAE 방문에 동행에 힘을 보탰다. 강 실장이 중동 국가를 순차적으로 방문한 것은 국내 방산업계의 수출 지원 요청도 밑바탕이 된 것으로 알려졌다. 사우디 UAE는 LIG 넥스원이 생산하는 지대공 유도 무기 천궁2를 수입한 바 있다. 이들